자, 그럼 부분 공간의 예를 몇 개 보겠습니다. 예제 일 번 영 부분 공간이라고 있는데요. 어, 이게 어, V가 임의의 어떤 벡터 공간으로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V는 V는 덧셈과 스칼라 곱에서 잘 정의된 두 가지 연산을 가지고 이미 하나의 vector space가 된다라는 게 이미 알려졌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W라는 집합이 V의 집합으로, 부분 집합으로 이렇게 주어졌는데, 그러니까 영이라는 원소 하나만 가진 W라는 집합인데 이게 어, V의 subspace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이 subspace이면서도 영이라는 원소 하나만 가졌기 때문에 zero subspace, 영 부분 공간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진짜 부분 공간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 되죠. 그러니까 좀 전에 부분 공간 테스트 첫 번째, 덧셈에 대해서 닫혀 있다. 그게 임의의, 다시 한번 써보면 W에서 두 원소를 가지고 와서 이제 V에서 정의된 그 연산 덧셈을 하면 이게 W에 들어가느냐를 보는 거죠. 이거 해보죠. 그러니까 W에서 임의의 두 원소를 가져오겠습니다. 근데 W라는 집합은 기껏해야 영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두 원소를 가져오려면 영, 영 뭐 이렇게 가져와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영과 영을 가지고 오면 영과 영을 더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영이죠. 그죠? 영과 영을 더하면 영입니다. 자, 영은 W에 포함이 됩니다. 원소입니다. 그래서 덧셈에 대해서 닫혀 있고요. 두 번째, 임의의 스칼라 곱을 해보겠습니다. 어디다가? 임의의 W 원소에다가. 근데 스칼라 곱을 가져왔는데 W라는 집합에서 가져올 만한 원소는 영밖에 없죠. 스칼라랑 영이랑 곱하면 영이네요. 어, 영이라는 원소는 W의 원소죠. 그러니까 덧셈에서 닫혀 있고 스칼라 곱에 대해서도 닫혀 있습니다. 따라서 네, 따라서 W는 V의 부분 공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 그 전에 가정이 있었죠. W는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고, 아, 원소가 하나였으니까 공집합이 아니죠. 그리고 W가 V의 부분집합이어야 된다라는 가정이 있어야 됩니다. 예, 이 두 가지 가정이 있을 때 일 번과 이 번을 체크해 봐야 되는데, 이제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자, 것은 자명하게 확인되는데, W가 V의 부분집합이냐? 부분집합이죠. 왜냐하면 영이란 여기 영이란 영 벡터란 사실 영이라고 한 영 벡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더 좋겠죠. 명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더, 예, 명확해지겠죠. 네, 영 벡터가 V에 들어가느냐. 그렇죠. 영 벡터라는 것은 이미 V의 항등원이었습니다. V가 이미 vector space로 정의될 때 영 벡터라는 것은 V의 항등원이기 때문에 그 영 벡터를 가지고 집합을 만들었으니 W라는 것은 V의 부분 집합이 맞죠. 그래서 이 부분도 오케이가 됩니다. 다음 예제 이 번도 보겠습니다. 만약에 W라는, W라는 집합이 W, 알투 또는 알투 이 차원 평면 또는 알쓰리 삼 차원 공간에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면 그러면 알투 또는 알쓰리의 부분 공간이 된다. 우리 사, 사 장 일 절에서 알투라는 이 차원 평면도 vector space였죠. 그죠? 이 차원 벡터들을 다 모은 vector space였고 알쓰리라는 삼 차원 공간도 어, 삼 차원 벡터들을 다 모은 vector space였습니다. 그죠? 그거는 사 장 일 절에서 봤고요. 그 vector space의 부분 공간, 이 직선이라는 공간이 하나의 부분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알투 말고 밑에 그림의 알쓰리 공간을 한번 보면, 자, 원점을 지난 직선이다 하면 원점 영, 영, 영을 통과하는 하나의 직선을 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게 W라고 해보고요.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는 벡터들은 기껏해야 기껏해야 U 벡터 아니면 W 벡터, 뭐, 뭐 반대쪽일 수도 있고요. 이런 벡터들이죠. 그런 임의 벡터를 가져와서 덧셈을 해보면 그래봤자 그 U 벡터, V 벡터를 더한 것은 이 직선 위에 있습니다. 이 방향 아니면 이 방향 아니면 뭐 길이만 달라질 뿐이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 직선 위에 있는 벡터들이죠. 그죠? 그래서 덧셈에 대해서 닫혀 있고요. 그리고 이 벡터, 이 직선의 벡터에다가 K 스칼라 곱을 해보면 뭐 길이만 달라질 뿐이죠. 이 방향 아니면 반대 방향. 그쵸? 결국 그 스칼라 곱을 한 벡터도 이 직선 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W 안에 그대로 들어가니까 닫혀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제목과 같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은 네, 알쓰리에서 부분 공간이, 공간이 되고 어, 이 차원에서도 당연히 예, 삼 차원 설명 드렸으니까 이 차원에서도 이 차원 평면에서도 예, 원점을 지난 직선은 이 차원 평면 vector space의 부분 subspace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예제 삼 번 보겠습니다. 원점을 지나는 평면은 어, 삼 차원 공간 알쓰리의 부분 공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그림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삼 차원 공간 위에 W라는 평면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임의의 U라는 벡터와 V라는 벡터가 이 평면 위에 임의의 벡터라고 해보죠. 근데 당연히 U와 V 벡터는 알쓰리의 벡터이기도 하죠. 그죠? 자, U라는 V 벡터를 가져와서 평면에 있는 벡터를 가져와서 더하면 평행사변형 법칙에 따라서 어차피 U 플러스 V 벡터는 이 평면 위에 그대로 있어야 됩니다. 그죠? 덧셈에 닫혀 있죠. 그리고 U 벡터의 스칼라배를 하면 그 길이만 바뀌고 여전히 W라는 평면 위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렇죠? 이 두 가지 만족하니까 아, W는 알쓰리의 부분 공간이 되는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예제 이 번과 삼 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알투 평면에서 이제 부분 제일 작은, 작은 부분 공간이 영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영 부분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어, 좀 전에 예제 이 번에서 본 것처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어, 고등학교에서 배운 것처럼 임의의 집합의 부분 집합은 그 자기 자신도 부분 집합이 될 수 있죠. 그죠? 물론 진부분 집합은 아니지만 자기 자신도 어, 원래 알투의 부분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알쓰리 삼 차원 공간에서도 어, 영 부분 공간이 제일 작은 부분 공간이고, 그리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 삼 차원 공간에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 차원 공간에서 원점을 지나는 평면 예제 삼 번에서 보신 바와 같이, 그리고 알쓰리 그 자, 자신도 알쓰리의 부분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밑에 코멘트가 나와 있는데 사실 요 부분 공간이 이제 알투, 알쓰리 부분 공간의 전부라는 어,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예제 사 번 부분 공간이 아닌 이제 알투의 부분 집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이 번과 삼 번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제 알투 이 차원 평면에서 임의의 어떤 걸 선택하면 무조건 부분 공간이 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잘 선택을 해야지 음, 부분 공간이 된다라는 걸 또 예제 사 번에서 볼 수 있는데요. 자, 예제 사 번 이제 알투 이 차원 평면에서 여기 뭐 일사, 여기 일사분면이죠. X축과 Y축의 이 포함한 일사분면에 있는 모든 점들의 집합을 W라고 하자. 여기 색칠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알투 이 차원 공간의 부분 공간이 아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좀 더 좀 간결하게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W라는 집합을 이 차원 평면의 부분 집합으로 보는데 그러니까 x, y의 모임인데 이게 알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인데 조건이 뭐냐면 x 좌표는 영보다 같거나 크고 y 좌표는 영보다 같거나 큰, 네, 요런 점들의 모임인데 이건 자연스럽게 알투의 부분 집합이 되죠. 예, 알투는 이 전체니까, 그죠? 이제 아무튼 W는 이 차원 평면의 부분 집합이 되고 그리고 공집합은 아닙니다. 그죠? 공집합 아니죠. 금방 원소는 하나 아무거나 찾을 수 있죠. 부분 공간이 아니다. 왜 아닐까요? 자, 어, 두 가지 그 부분 공간 테스트 중에 하나만 해봐서 안 되면 됩니다. 자, 하나 해보죠. 임의의 어떤 x, y 어디에 들어가는 W에 들어가는 뭐 x, y라고 해도 되고 A, 여기는 a, b라는 요 일사분면 위에 있는 좌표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해서 거기에 스칼라배, 스칼라배를 해보겠습니다. A, B. 그러면 우리가 이 벡터에 정의된 그 스칼라배가 어떻게 되죠? 그대로 원소마다 곱하는 게 예, 더 이 스칼라 곱의 정의였죠. 그죠? 양수를 선택하고 B도 양수를 선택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A는 음수고 마이너스 B도 음수입니다. 자, 일사분면 위에 있지 않죠. 여기 삼사분면 점으로 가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W에 포함되지 않는 처, 닫혀 있지 않습니다. 자, 부분 공간 판정법 두 번째에 따라서 어, W는 알제곱의 부분 공간이 아니다. 이렇게.